런던까지 갔는데 축구도 불꽃놀이도 못 본 멍청이 4인방. 런던에 갔어. 런던에 가면 다들 빅벤도 가고 타워브릿지도 가고 피시앤칩스도 먹고 그러잖아. 그런데 오늘의 주인공들은 오직 손흥민 경기랑 새해 불꽃놀이만을 위해 런던에 왔어. 한인민박에서 한국인 여행객 4명을 만났어. 처음에는 반가웠어. 그런데 몇 마디 나누다가 깨달았어. 아, 얘넨 여행을 온 게 아니라 사고를 치러 왔구나. 너네 런던 왜 왔어? 손흥민 경기랑 새해 불꽃놀이 보러 왔어. 대답을 듣고 물어봤어. 나도 불꽃놀이 보려고 티켓 사뒀는데 너네 어디 구역이야? 그런데 얘네가 띠용한 표정으로 되묻는 거야. 티켓이 필요해. 그 순간 뭔가 잘못됐다는 걸 직감했어. 설마 경기라도 제대로 예매했겠지 싶어서 물어봤어. 설마 경기 티켓은 샀겠지? 암표 살 거야. 당일에 경기장 앞에서. 이 말을 듣는 순간 내 머릿속에서는 경고음이 울렸어. 시간이 흘러 드디어 손흥민 경기 당일이 됐어. 이 친구들은 경기장 앞에서 암표를 사려 했어. 그런데 예상치 못한 문제가 있었어. 암표 가격이 정가의 10배였어. 와, 이건 좀 너무한데. 그것도 웃긴 건 암표를 살 돈도 없었어. 현금을 안 가져와서 결제 불가능. 결국 얘네는 손흥민 경기를 보지 못했어. 그럼 새해 불꽃놀이라도 제대로 봐야 했어. 그런데 그것마저도 난관이었어. 12월 31일 새해맞이 불꽃놀이 당일이 됐어. 이미 입구는 전부 통제됐고 지정된 구역 외에는 아예 진입도 불가능했어. 그래도 혹시나 보일까 싶어서 길거리에서 버텼어. 그런데 건물에 가려서 불꽃놀이가 한 조각도 안 보였어. 야, 저기 앞에 건물 너무 높은데 불꽃놀이 보이긴 하겠지? 아니, 아무것도 안 보였어. 이렇게 축구도 불꽃놀이도 실패했어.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었어. 마지막 희망 런던 클럽 그리고 처참한 엔딩. 야, 우리 그래도 런던 왔는데 클럽은 가야지. 마지막 희망을 걸고 런던 클럽에 갔어. 다행히 입장은 성공했어. 음악도 좋았고 분위기도 괜찮았어. 그냥 그렇게 신나게 놀다가 나왔어. 그런데 문제는 클럽을 나온 그 순간이었어. 어떤 외국 애들이 얘네를 보고 희희덕거리면서 무슨 말을 했어. 처음에는 그냥 취한 애들이겠거니 했어. 그런데 가만 들어보니까 뭔가 기분 나쁜 느낌이 들었어. 야, 방금 우리한테 뭐라고 한 거야? 모르겠어. 근데 느낌이 별로 안 좋았어. 그러다가 지나가던 다른 한국인 여행객이 알려줬어. 야, 방금 너네한테 대놓고 인종차별한 거였어. 순간 얘네 얼굴이 싹 굳었어. 런던까지 와서 경기 못 보고 불꽃놀이 못 보고 클럽에서는 인종차별까지 당하고 말았어.